안녕하세요. 초보에디터TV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다빈치 리졸브를 소개해드리고 설치 방법과 인터페이스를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미디어를 불러오고 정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미디어 페이지는 기본적으로 5개의 영역으로 나뉘는데요. 좌측 상단에는 연결된 모든 드라이브와 함께 드라이브에 저장된 파일을 볼 수 있는 라이브러리 브라우저가 있고요. 상단 중앙에는 영상 미리 보기 viewer, 또 우측에는 오디오 미터가 있습니다. 자, 하단에는 media pool이 있는데요. 현재 프로젝트를 위한 모든 미디어가 보이는 영역입니다. 라이브러리 브라우저에서 보이는 드라이브에 저장된 파일을 media pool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는 미디어의 메타데이터를 편집할 수 있는 메타데이터 편집기가 있습니다. 편집을 시작하려면 먼저 미디어를 불러와야겠죠? 다빈치 리졸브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미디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drag and drop 방법인데요. 컴퓨터 폴더에서 원하는 파일이나 폴더를 직접 media pool로 끌어다 놓으면 끝입니다. 이렇게 media pool로 불러올 때 frame rate를 변경할 건지 묻는 창이 나오는데요. 저는 여기서 Change를 누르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라이브러리 브라우저에서 가져오는 방법인데요. 왼쪽 상단 이 media storage에서 폴더를 찾아보고 원하는 파일을 선택한 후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 Add into Media Pool을 선택하시면 이게 추가가 됩니다. 그 외에 라이브러리 브라우저에서 drag and drop으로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에서 Import Media를 클릭하신 다음에 직접 클릭하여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 있는 미디어를 모두 선택한 다음에 drag and drop으로 불러오겠습니다. 불러온 미디어에 마우스를 올리고 스크롤하면 불러온 미디어를 검토하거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미디어를 불러온 경우에는 정리를 해두면 편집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먼저 bin을 만들 건데요. bin은 폴더 같은 개념입니다. Media pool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뒤에 New Bin을 선택하거나 Ctrl Shift N을 누르시면 bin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자, 저는 비행기라고 해볼까요? 그리고 인터뷰, 그리고 음원. Bin을 생성하신 뒤에 자, 음원은 음원대로 선택해서 drag and drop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인터뷰는 인터뷰대로, 그리고 비행기는 비행기대로 선택을 한 뒤에 Drag and drop으로 bin에 넣어주시면 마스터 bin에 보면 비행기, 인터뷰, 음원 bin에 미디어가 포함된 게 보이시죠? 자, 클립 이름도 변경할 수 있는데요. 파일명이 길거나 의미가 없는 경우에는 자, 미디어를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을 한 뒤에 Clip Attribute를 하시면 파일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클립 위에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클립 이름을 변경해도 하드디스크에 있는 파일명은 바뀌지 않으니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클립 색상 태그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 개의 클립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색상 태그를 지정해 두시면 찾기가 쉽습니다. 먼저 비행기 안에 들어가 있는 미디어를 변경해 볼까요? 클립을 선택한 뒤에 오른쪽 클릭을 하신 뒤에 클립 컬러를 선택합니다. 저는 오렌지로 해볼게요. 그러면 미디어 정렬 시에 클립 컬러를 기준으로 정렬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미디어에 오렌지색으로 아이콘이 생기기 보이시죠? 자, 이제 미디어를 불러오고 정리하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컷 페이지에서 빠르게 편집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